안녕하세요. 빅데이터로 분석하는 로또믹스입니다. 지난주 복기 먼저 하고 이번 주 분석할게요. 로또믹스에서는 아홉 개의 구간으로 번호를 나누고 있는데요. 지난주 당첨번호는 어느 구간에서 나왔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당첨번호 육 번과 이십사 번은 미출연에 있었던 번호고요. 출연 하위에서는 삼십이 번이, 다음 하위에서는 이십사 번, 삼십이 번, 궁합 상위에서는 이십사 번, 삼십일 번, 궁합 하위에서는 이십사 번, 삼십이 번, 그리고 이월수에서 두 개나 나왔는데요. 삼십일 번과 삼십팔 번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그 구간별로 번호들이 중복된 번호들이 나오는 경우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저희는 이렇게 구간을 나눠서 분석을 하고 있고요. 아홉 개의 구간이 다 중요하지만 이 중에서 최근에 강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을 잘 봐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미출연에서 보면 천백십오 회부터 천백이십일 회까지 총 일곱 번 연속으로 나온 구간이에요. 그래서 미출연 자세히 봐주시고요. 그리고 궁합 하위도 지금 칠 주 연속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궁합 하위 봐주시는데요. 대출연과 출연 상위 그리고 다음 상위는 지금 이 주, 삼 주 연속으로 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쪽 구간은 조금 자제를 해주시는 게 당첨번호 고르시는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이번 주 추천번호는 어떤 번호가 있는지 분석해 드릴 건데요. 분석에 앞서서 저희 로또믹스 홈페이지 무료 회원 가입되신 분들에 한해서 응원 댓글과 함께 핸드폰 번호 뒷자리 네 자리를 알려주시는 분들에게는 분석번호를 문자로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 아래에 댓글 남겨주시고요. 홈페이지 가입 안 해주신 분들은 로또믹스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무료 조합번호 신청이 있는데요. 여기에 한번 방문해 주셔서 일 회 무료 번호 받으시면 되고요. 그 후부터는 영상 아래에 핸드폰 번호 뒷자리 네 자리 댓글로 남겨주시면 문자로 알고리즘 번호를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이번 주 분석 들어갈게요. 먼저 이십 주간의 홀짝 통계입니다. 이십 주간의 지난주 같은 경우는 홀이 일, 짝이 오로 나왔는데요. 이십 주간 한 번도 나오지 않은 홀짝의 통계가 육 대 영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 육 대 영 한번 예상해 봐 주셔도 좋고요. 사 대 이와 삼 대 삼과 이 대 사가 가장 많이 나오는 구간인데요. 이 삼 대 삼이 조금 분발을 해야 되기 때문에 삼 대 삼이 좀 그래프가 올라가줘야 평균을 맞출 수 있기 때문에 삼 대 삼 한번 예상해 보고요. 다음은 끝수 통계입니다. 이십 주간 끝수 통계인데요. 빨간색 선이 지난주에 나왔던 번호예요. 가장 많이 나온 번호를 중점으로 뒤따라가고 있는 번호들 지금 이 번과 사 번이 있죠? 그래서 이 번, 사 번 한번 가져가는 걸로 예상해 보시고요. 그리고 십 번을 기준으로 오 번과 칠 번이 또 뒤따라가고 있으니까요. 오 번, 칠 번 끝수로 가지고 가면 좋습니다. 다음은 회차별 당첨 현황입니다. 천백이십일 회 끝수의 개수는 총 다섯 개였는데요. 패턴을 보면 여섯 개, 다섯 개, 다섯 개가 지금 삼 주간에 걸쳐서 있죠. 이 밑에도 여섯 개, 다섯 개, 다섯 개가 있고요. 더 아래에는 똑같은 패턴이 여섯 개, 다섯 개, 다섯 개가 하나 있죠. 이 여섯 개, 다섯 개, 다섯 개의 패턴을 가졌을 때 그 다음 주에 다섯 개가 나왔고요. 여기서도 여섯 개, 다섯 개, 다섯 개였었을 때 그 다음 주에 다섯 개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요번에도 여섯 개, 다섯 개, 다섯 개가 나왔었을 때 천백이십이 회에서는 또 다섯 개가 나올 확률이 크다고 봅니다. 그래서 끝수의 개수 다섯 개로 설정해 주시고요. 다음은 합계 흐름입니다. 이 합계 흐름도 지난주, 지지난주에 얘기 드렸듯이 백이 나왔었고 그 다음에 올라가고 그 다음에 올라간다고 했죠. 기존에도 보면 백 기준으로 했었을 때 그 다음에 올라가고 또 올라갔어요. 백팔십사까지 올라갔었는데요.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됐죠? 내려갔죠. 평균 미만으로 내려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번에, 어, 합계 흐름은 총 당첨번호를 다 더한 숫자가 백사십사 미만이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점 염두에 두시고 당첨번호 고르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출연 및 출연입니다. 출연 및 출연에는 최근 십 주 동안 가장 많이 나온 번호 두 개 있고요. 미출연 번호, 최근 십 주 동안 안 나온 번호, 그리고 출연 상위와 출연 하위는 일 회부터 마지막 회차까지 많이 나온 번호와 적게 나온 번호를 모아놨습니다. 번호가 여기서도 너무 많은데요. 이 번호들 다 볼 수는 없고 이 번호들을 모았었을 때 두 개씩 두 개씩 묶어서 위와 아래에 있는 번호들 중에서 중복되는 숫자들 여기에서 가지고 갈 거예요. 그러면 단번대부터 중복 숫자 볼게요. 현재 단번대는 팔 번이 중복해서 나왔고 오 번도 나왔네요. 오 번, 팔 번 양쪽에서 나왔죠. 그리고 십 번대에서는 십팔 번 나왔고요. 그리고 이십 번대에서는 이십이 번과 이십팔 번, 이십칠 번도 나왔네요. 이십구 번도 나왔고요. 이십이 번, 이십칠 번, 이십팔 번, 이십구 번, 이십 번대 되게 많이 나왔어요. 그리고 삼십 번대에서는 삼십이 번이 나왔고요.
그리고는 없죠. 그리고 사십 번대는 사십삼 번이 나왔습니다. 아홉 개의 숫자 현재 보이고 있고요. 출연 미출연에서 추천된 번호입니다. 다음은 다음 수로 넘어갈게요. 다음 수란 특정 당첨번호에 대해서 그 다음 주에 당첨번호로 나온 수예요. 육 번이 나왔었을 때 그 다음 주에 십육 번이 횟수로 스물일곱 번 나왔습니다. 이렇게 가장 많이 나온 번호 일 등 번호 모아놨고요. 그리고 가장 적게 나온 번호 일 등 번호 모아놨어요. 횟수가 같은 경우에 세 개까지 공동 일 위로 지금 보고 있고요. 이 양쪽에서 다음 상위수와 하위수 중에서 중복된 숫자들 또 보도록 할게요. 구 번이 중복해서 두 번 나왔고요. 십 번대는 십사 번이 세 번 나온 번호예요. 십사 번, 지난주 같은 경우에 이 당첨번호 십 번대 안 나왔는데 이번 주 십사 번 다음 수에서 세 번이나 나왔으니까 한번 가지고 가볼 만한 숫자입니다. 그리고 이십 번대에서는 안 보이고요. 삼십 번대도 없고 사십 번대도 없네요. 구 번과 십사 번 다음 수에서 추천번호로 떠올랐습니다. 다음은 궁합수로 넘어갈게요. 궁합수는 방금 봤던 다음 수와 함께 당첨번호로 나온 수인데요. 다음 수와 함께 나온 수니까 궁합이 잘 맞는 수겠죠? 다음 상위수 일 위 번호 여기 있고요. 다음 하위수 일 위 번호 아까 정말 많았는데요. 여기 일 위 번호만 모아놨습니다. 그래서 다음 상위수가 나왔었을 때 함께 당첨번호로 나온 번호들, 또 일 등 번호, 궁합이 잘 맞는 번호 여기 모아놨고요. 궁합 하위수도 일 등 번호 이렇게 모아놨습니다. 제가 테두리 친 번호들 일 등 번호 또 숫자가 많으니까 이 중에서 중복된 숫자들 볼게요. 궁합 상위수에 있는 육 번과 하위수에 있는 육 번 두 번 나왔고요. 그리고 팔 번, 그리고 십 번대에서는 없고 이십 번대에서는 이십구 번, 그리고 삼십 번대는 안 보이고 사십 번대도 안 보이네요. 육 번, 팔 번, 구 번. 육 번 같은 경우는 지난주 당첨번호였으니까 또 이월수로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번호예요. 다음은 이월수로 한번 또 넘어갈게요. 이 표는 일 회부터 마지막 회차까지 모든 회차의 누적 이월수인데요. 여전히 스물아홉 번 나온 십팔 번이 가장 많이 나온 번호고요. 그리고 삼십이 번이 가장 적게 나온 번호예요. 그러면 최근 십 주간 이월수를 볼게요. 최근 십 주간 이월수가 총 여섯 번이 나왔는데요. 두 개씩 나온 회차도 세 번이나 돼요. 그런데 최근에 보면 한 주 뛰고 한 번 나오고 한 주 뛰고 한 번 나오고 또 한 주 뛰고 한 번 나왔잖아요. 그래서 이번 주는 이월수가 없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이 옆에 보면 이월수의 발생 빈도, 지난주의 당첨번호를 기준으로 봤었을 때 가장 적게 나온 번호가 삼십이 번이고 가장 많이 나온 번호가 이십사 번인데요.
이번 주는 왼쪽 표에 봤듯이 이월수가 없는 회차가 아닌가라는 예상을 하고 있는데 고르신다면 이십사 번이나 삼십이 번을 추천드리는데요. 옆에 십 주간의 이월수의 상황으로 봤었을 때는 이번 주는 이월수가 없는 주가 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하나의 분석 구간들은 제가 설명을 드렸고요. 이 속에서 제가 알려드렸던 추천 번호들 가지고 가시고요. 더 세밀한 분석의 번호를 받고 싶으신 분들은 유료 회원 가입 받고 있으니까요. 저희 홈페이지 한번 보시고 로또믹스에서 가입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번 주 천백이십이 회 로또 상위 당첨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